안녕하세요. 로드큐레이터 채널의 투어러 신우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지금 현재 착용하고 있는 헬멧에 대해서 리뷰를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제가 착용하고 있는 헬멧 같은 경우에는 KYT사의 TT-REVO 시리즈 헬멧이고요. 네, 요 헬멧이고, 이 헬멧에 대해서 제가 이제 직접 착용도 해보고 주행도 해봤다 보니까 디자인적인 면, 그리고 착용감, 그리고 실제 주행을 했을 때 많은 분들이 느끼는 이제 주행풍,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객관적으로 느꼈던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많은 분들이 이 KYT 헬멧에 대해서 KYT? 나 못 들어봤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KYT가 KYT 나 못 들어본 브랜드인데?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KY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탈리아 헬멧 브랜드로 모토GP 선수들을 위한 이제 헬멧을 제작을 하는 곳이고요. 그 중에 이 TT-REVO 시리즈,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여기에도 나와 있긴 한데요. 이제 TT-REVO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문자용 혹은 이제 뭐 고속 스포츠가 아닌 유들의 헬멧에서 많이 사용을 할 수 있는 가성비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금액대는 20만원 초반대 금액이고요. 네. 사실상 풀 페이스 새거 하나 살려고 해도 많이들 이제 사용하시는 이제 브랜드사 보면은 그만한 금액대의 이제 헬멧들을 구하는 게 어려운데요. 지금 KYT 같은 경우에는 금액적인 부분이 되게 많이 절감이 되어 있어요. 그런다고 해서 헬멧의 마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엉망이냐? 전혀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처음으로 얘기를 드릴 부분은 디자인적인 부분인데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매트 레드 디자인이거든요. 지금 이것저것 좀 달려있고 붙어있는 게 많은데요. 네, 제가 이제 이렇게 매트 레드 색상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건 매트 레드고, 이제 헬멧을 구매를 하면은 기본적으로 투명 스포일러를 제공을 해드려요. 근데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투명 스포일러를 지금 떼놓은 상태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여기 홈에 설치할 수 있는 홈들이 있어서 간편하게 설치를 할 수 있고요. 기본적인 디자인면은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네, 디자인 굉장히 예쁘고요. 쉴드 같은 경우에는 모든 헬멧들을 구매하시다 보면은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클리어 쉴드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헬멧 쉴드 같은 경우에 필락과 같이 함께 따로 구매도 가능하시니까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TT-REVO 시리즈의 매트 레드 색상만 지금 제가 현재 가지고 있지만 매트 레드 말고도 정말 예쁜 디자인의 헬멧들이 많아요. 헬멧의 디자인을 내가 인터넷 사이트나 혹은 좀 이제 가서 보고 싶다 라고 하신다 그러면요, 일단은 KYT를 직접 실물로 볼 수 있는 곳은 제가 아는 곳은 일단 두 곳이에요. 일단은 부산에 위치한 모토몰, 본사 이제 모토몰 본사에 가시게 되면 KYT 헬멧들을 직접 볼 수 있고요. 이제 사실상 뭐 부산이 멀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을 수 있잖아요. 일단 그리고 한 군데 더 있는데 이곳은 경기도 남양주에 위치해 있고요. 이제 삼패동 395번지. 이제 현재 아직 네이버에는 진짜 보면은 조금 안 나오긴 하는데 주소로 검색을 하면은 경기도 남양주시 삼패동 395번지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그 주소로 가시게 되면은 이제 반파리 카페라고 있어요. 오픈한 지 이번에 이제 막 오픈한 이제 카페 같은 카페인데 그곳에서도 지금 헬멧 같은 경우에 KYT 헬멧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 TTREVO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는 아니지만 이제 몇 가지 디자인들이 현재 이제 반파리 카페 안에 전시가 되어 있다 보니까 한번 부산이 좀 멀는데 실물로 좀 보고 싶다 이러신 분이라면은 반파리 카페를 가셔가지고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이제 내가 사이즈를 또 잘 모른다 이러실 수 있잖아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별로 구비가 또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직접 한번 가셔가지고 착용도 해보시면서 내가 어떤 사이즈 뭐 이런 헬멧들을 구매하고 싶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반파리 카페에서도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이제 모토몰에서도 구매는 가능하시고, 인터넷으로 구매하고 싶다 그럼 인터넷에서도 모토몰 들어가시게 되면은 KYT 헬멧들 다 볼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디자인적인 부분은 정말 마음에 듭니다. 네, 디자인적인 부분은 정말 마음에 들고요. 일단은 그리고 이 내피 구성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아무래도 금액적인 부분이 23만원, 20만원 중반대라고 초반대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잖아요. 23만원인데 그러면은 뭔가 좀 헬멧에 이런 내피나 이런 부분들이 좀 이제 불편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얘기를 드리면요. 내피가 전부 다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저 되게 헬멧 받고 되게 뭔가 되게 이거 이런 것까지 신경 썼다고 했는데, 보시게 되면은 제가 지금 현재 블루투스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 지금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블루투스 스피커가 들어갈 수 있는 홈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제 선을 넣을 수 있는 이런 홀드도 지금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보기만 하면은 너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제 블루투스 같은 경우에는 요 모델이거든요. 요 모델? 요게 AZMAX F1 PRO라고 해가지고, 네, 좀 자세히 보실 수 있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스티커를 붙여놔서 그렇고요. 지금 요 모델을 장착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요 모델을 장착을 했을 때도 스피커 홈이 마련이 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되게 장착하기도 간편했고요. 장착을 했을 때 안쪽으로 배선 정리도 깔끔하게 할 수 있어서 이 부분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쪽에는 블루투스를 장착을 하고 있고 한쪽에는 캠을 장착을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쉴드 같은 경우에도 색상이 다양하고요. 쉴드나 그리고 이제 필락, 저희가 또 라이더라면은 이제 너무 뜨거운 여름이 아니고서야 사실상 필락이 필수잖아요. 이 습기 때문에 습기가 차면은 앞에 김서림으로 인해서 앞이 안 보이다 보니까 항상 필락을 착용하게 되는데, 다른 헬멧 브랜드사의 이제 정품 필락 같은 경우에 좀 금액대가 나가는 편이 많은데요. KYT 같은 경우에는 금액 대비 좀 저렴했었어요. 제가 이제 이전에 썼던 게 홍진사의 V10 모델이었는데 그거는 필락만 해도 거의 5만원 돈이고 이랬는데 얘 같은 경우에 3만원 돈이고요. 쉴드는 똑같아요. 금액은 필락과 쉴드가 금액이 동일한 선상으로 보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필락도 되게 저렴한 상태입니다. 네. 사실 이 금액대에 풀 페이스 헬멧인데 쉴드랑 필락까지 다 구매하더라도 다른 헬멧에 비해서 금액적인 부분이 많이 감소가 되는 부분들이 많이 보이고요. 뭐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제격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디자인적으로 면으로도 디자인적도 되게 이쁘게 디자인이 잘 나와 있고, 그리고 무게감이 있잖아요. 얘가 1450g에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는데 진짜 가벼워요. 네, 진짜 너무 가벼워요. 저 홍진 V10 썼을 때는 진짜 좀 많이 무거워서 그때도 이제 그때는 블루투스 세나 50S를 착용하고 있고 옆에는 똑같이 액션 캠을 달고 다녔는데 옆에랑 앞에랑 이렇게 액션 캠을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달고 있었는데 와, 그땐 진짜 이 목이 너무 아팠거든요. 헬멧을 장시간 쓰고 있으면 너무 무겁다 보니까. 근데 얘는 지금 블루투스도 달고 카메라도 달고 다니는데도 이 헬멧 자체 본연 무게가 가볍다 보니까 전 되게 가볍게 잘 쓰고 있습니다. 장시간 제가 헬멧에 대해서 이 풍절음을 좀 정확하게 확인을 해보고자 이번에 여름휴가 때 요걸 쓰고 이제 또 제가 지금 이제 올해 하반기에 타고 다니는 PCX 125 로투를 타고 속초와 저기 정동진을 갔다 왔어요. 이 헬멧을 착용하고 어떠한 다른 뭐 풍절음을 막아주는 귀마개도 있긴 하지만 제가 그거는 착용하지 않고 실제로 이 풍절음이 어떤지, 내가 장시간 주행을 했을 때 헬멧이 어떤 나에게 목의 피로감이나 이런 걸 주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자 제가 이 헬멧을 쓰고 다녀와 봤습니다. 제가 이제 이 풍절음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달리면서 직접 달리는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달리는 영상 보시면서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달리는 영상으로 넘어가서 주행풍이나 풍절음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달려보면서 테스트를 해보는데요. 우선 착용을 지금 이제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지금 일단은 여기 볼 부분을 애들이 딱 잡아줘요. 그래서 이제 타이트한 느낌이 있기는 한데 이 타이트한 게 막 불편하다가 아니라 얼굴을 딱 잡아주는 느낌이고요.
네. 그리고 일단은 이제 두상에도 지금 딱 맞아가지고 흔들림이 없고 되게 편안하게 지금 잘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제가 얘기 드렸던 것처럼 이 내피 같은 경우에는 탈착이 가능을 하다 보니까 이제 너무 무더운 여름이나 이런 때에 이제 아무래도 바라클라바를 착용을 해도 땀이 나고 이러다 보니까 이럴 때 이제 분리를 해서 세척하기도 편할 것 같고요. 혹은 이제 말릴 때도 좀 이제 편안하게 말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어떤 헬멧이든 간에 이 내피가 진정이 돼야 되는 시간이 있잖아요. 내피가 좀 이제 숨이 죽어야 되는 시간. 근데 일단은 지금 현재 최대한 숨을 죽이고 나서 타는데도 불구하고 볼을 딱 잡아주기 때문에 이게 볼을 잡는 게 내가 헬멧이 작은 게 아니다, 헬멧이 나를 완전히 잘 잡아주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일단은 풍절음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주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현재 풍절음 같은 경우에는 일정 속도 이하에서는 진짜 많이 억제가 돼요. 제가 기존에 썼던 V10에 비해서는 확실히 풍절음이 많이 저하가 되고 있는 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외관적 디자인 보시게 되면은 정말 이쁩니다. 착용을 했을 때 보여지는 이제 이미지도 보여주면 정말 살짝 보면은 정말 디자인적으로도 좀 너무 만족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그리고 이제 속도가 제 이제 PCX 로투 같은 경우에는 시속이 최대로 이제 최대로 이제 스로틀을 감았었을 때 나오는 속도는 계기판상으로는 112, 113까지는 이제 나오는데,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내비상 찍히는 이제 주행 속도 같은 경우에는 104, 105 정도까지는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봤었을 때도 제가 이제 차가 없는 이런 길에서 104, 105 정도로 달렸을 때도 불구하고 풍절음이 심한 정도가 아니고 거슬리지 않고요. 실제로 블루투스 내에서 나오고 있는 음악이나 통화 소리나 이런 부분들이 매끄럽게 잘 들리는 편입니다. 네, 풍절음이 심하다 보면은 제가 홍진 V10을 썼을 때는 기본적으로 소리가 안 들렸어요. 풍절음으로 인해서 노랫소리랑 뭐 통화하는 소리 아무것도 들리질 않아가지고 통화하는데도 불편함을 많이 느꼈었고요. 그리고 무게, 지금 제가 착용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캠도 달려있고 블루투스도 달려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의 부담감이 확실히 적어졌어요. 너무 가벼운 것 같더라고요. 내가 기존에 썼던 헬멧에 비해서 너무 가벼운데? 왜냐면 목이 진짜 안 아프거든요. 지금 목이 너무 가벼워요. 네, 지금 어떻게 보면은 강릉 이제 속초까지 가는데도 한 3시간 내지 3시간 30분 정도를 잡고 가고 있는데 너무 가벼워서 내가 이 헬멧이 지금 내가 쓰고 있는 게 맞는 건가? 약간 과장돼서 얘기하면 정말 쓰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너무 가볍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턱끈이 그냥 똑딱이 하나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라 D링을 하고 나서 이제 D링 잠그고 똑딱이까지 잠궈주다 보니까 헬멧이 완전하게 체결이 돼 있는 느낌으로서 헬멧이 내가 떨어져도 사고가 나서 이제 헬멧이 날아가는 일은 없겠다라는 게 확실하게 보여집니다. 너무나 편한 헬멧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제가 지금 이제 달리는 영상 속에서 주행풍에 대한 얘기와 그 다음에 이 현재 무게 그리고 통기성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렸는데요. 네, 저는 상당히 지금 많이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헬멧을 지금 저는 구매를 했던 거는 아니고요. 제가 이제 아무래도 취미로 지금 하고 있는 게 바이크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하는 좀 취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제 KYT사의 헬멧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나서 저는 이 헬멧을 이제 제공을 받아서 착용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저는 디자인이나 그리고 풍절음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안에 헬멧에 대해 안에 있는 기본적인 소재 그리고 무게 등에 대해서 너무 만족을 하고 있다 보니까 헬멧에 대해서 내가 뭐 이번에 바이크를 처음 입문을 한다, 혹은 내가 헬멧을 바꿀 때가 됐는데? 라고 하신다 그러면 한 번쯤은 이 KYT TT-REVO 혹은 KYT사의 헬멧들을 한번 보시면서 생각을 해보시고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 제가 처음 어떻게 보면 이 헬멧에 대해서 리뷰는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요. 만약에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은 이제 좋아요, 이 영상에 대해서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구독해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소개해드릴 수 있는 영상에 대해서 한없이 좀 소개를 해드리고, 좀 25년도 하반기에는 영상을 좀 자주 찍어서 구독해주시는 분들에게 영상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KYT 모토몰 KYT, 네, KYT는 헬멧 브랜드는 KYT, 헬멧 구매는 모토몰 혹은 남양주 삼패동 395번지에 있는 반바리 카페, 이 두 군데로 한번 문의를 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네, 제가 오픈페이스가 필요합니다. <laughs> 반바리 카페의 인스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오픈페이스가 망가졌어요. 네, 그것도 이제 그거는 헬멧이 KYT 거기도 한데 그건 이제 많이 구형 모델이고요. 네, 오픈페이스도 필요한데요. 제가 아쉽게 당첨이 되지 못해가지고 <laughs> 오픈페이스를 받지는 못했어요. 네, 정말 오픈페이스를 받는 그날까지 정말 열심히 한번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네, <laughs> 서론이 너무 길었고요. 영상 재밌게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는 또 재밌는 영상 또 혹은 라이더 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수 있는 좋은 영상이 있다면은 촬영을 해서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드큐레이터 채널의 투어러 신우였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지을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